누구 왔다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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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았다.
손쉬운 사냥이 되겠군.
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.
손쉬운 사냥이 되겠군.
아! 아, 철거 들고 오고 그랬나? 빡세게 딜교를 안 하네, 얘.
전장으로. 원한다면 손쉬운 사냥이.
그거 돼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이 씨발, 이거 손해잖아, 이 미친놈아. 그렇게까지 손해 아닌가? 아니, 이러면 내 집 타임을 못 잡잖아. 어떻게든 버텨야 되나? 일단? 어떡하지? 버틸 수 있겠지? 오!
손쉬운 사냥이 되겠군.
아니, 얘 나 집 못 보내게 하네, 진짜 이거. 그거 한 번 더 오면 나 죽어야 되는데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제발! 그치. 아직은 딜 잘 박힌다. 방템 더 뽑기 전에 더 때려놔야 되는데. 이프리님 hi. 누구 왔다.
학살 중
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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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았다. <laughs> 오! 몰락검을 가긴 하는데 지금 잘 큰 상태라서 그냥 돌풍 올려봤어요. 근데 뭘 가든 딱히 상관없어. 그냥 나만 잘하면 돼. 내가 잘하면 알아서 따고 못하면은 죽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그냥 그게 끝임. 솔직히. 몰락검 간다고 바로 따는 것도 아니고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대충 게임 끝난 것 같은데?
아군이 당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, 저는 피드백 같은 거 안 해요. 상황마다 다 달라가지고. <laughs> 아니, 나도 못하는데 내가 누굴 피드백을 해. 일단 이거 두 개 나왔으면은 더 이상 솔킬 못 담. 이거 순회 공연 해야 됨. 이리로 돌아가지고 bottom dive밖에 답이 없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거 왜 W 안 걸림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돌아봤는데?
더블 킬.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방금 레드 젠 됐거든?
학살 중입니다.
록스 왜 이렇게 쌤? 아이씨. 어? 이게 안 죽어?
집중하세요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흔들리지 말아요.
끝났네.
게임을 승리!
<laughs> 이게 뭐지 하고 왔네. <laughs> 이럴 상대로 라인 먼저 밀어야 되는데 개망했죠? 이렇게 되면 안 돼. 아, 진짜 1레벨 밀었어야 되는데 그냥 무시하고. 나도 포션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게 맞는다고? 에라이씨.
적에게 당했습니다.
아! 아, 나 무빙 오늘 잘했는데 왜 다 맞는 거지? 1프레임 차이로?
뭐임 이거? 이건 뭐임?
적에게 당했습니다. 적이 학살 중입니다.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큰일 났다.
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근데 칼 대 칼은 한번 부러지면은 복구가 힘들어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.
까비? 먹고 가야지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에게 당했습니다.
아, 진짜 개 아까워.
적에게 당했습니다. 적의
아니, 난 씨, 0kill 6death인데 왜 나만 죽이는 거야, <laughs> 이상하게.
제압,
근데 이렐이 라인전 잘한 것도 있는데 내가 너무 못했어. 너무 라인전 시작을 너무 안일하게 했어. 근데 1일킹 나인 거 모를걸?
곧 제압되었습니다.
저 진짜 1일킹임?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에게 당했습니다.
씨발. 님들 말리면은 실력이 있다고 돼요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전승
꽉!
적에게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아, 내 무빙을 너무 많이 믿지 말아야 되겠다.